인트로는 만들다가 시간 없어서 잘랐다. 그럼 오늘은 천이통을 통해 공개된 히아킨을 예상해보겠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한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다. 먼저 히아킨은 바람 속성의 기억 캐릭인데 속성은 별로 안 중요하니 넘기고 중요한 건 운명의 길인데 기억의 길인 것과 지금까지의 기억 캐들을 미루어 보아 옆에 있는 매우 큐티한 유니콘이 소환수인 걸로 보인다. 게이트 오브 바벨론 하는 이런 도박꾼이 탱커하는 시대에 대체 그딴 걸 언제 지켰나 하겠지만 사제라고 하는데 진정한 힐러는 아픔의 근원을 없앤다는 뭐 그딴 식으로 딜러일 것 같진 않고 서폿 아니면 힐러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근데 서폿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힐탱 신캐가 이제 나올 때가 돼서 아마 힐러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격특시대에 격특 힐러 나왔단 것처럼 현재는 거의 자해 캐릭의 시대. 가장 가능성 높은 게 자해 전용 힐러다. 근데 체력이 왔다 갔다 거리는 자해 캐릭 특성상 이쪽이라면 메커니즘은 아마 이런 체력만 체력을 회복시키던지 쉴드로 전환하던지 아니면 버프를 주던가 뭐라도 할 것. 그리고 요즘 자해 캐릭들 보면 기본 힐량도 아마 미쳐 돌아갈 것으로 보인다. 근데 굳이 풍요가 아니고 기억으로 나온 거 보면 전광팔이 아니면 그냥 카스접대로 보인다. 그래도 같은 자해 캐릭으로서 마이데이도 못 받아먹지는 않을 테니 너무 실망 안 해도 된다. 그리고 전용 캐인지라 영사처럼 나올 가능성도 높은데 아직도 영사나 곽향이나 잘 쓰는 거 보면 화합이나 힐러 신캐는 걸으면 진짜 존나 꼬우니까 꼭 뽑아가길 바란다. 그럼 오늘의 결론은 내일은 어떤 캐릭 나올까 기대된다. 그럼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한다. 모두 카스토리스 비틱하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.